네, 여러분 어제 밤에 이제 뉴스의 외신에 계속 나온 소식인데요. 저도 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미네소타주라고 미국의 주가 있는데요. 여기 미네소타주 상원 의원인 존 호프먼과 이 하원 의원인 멜리사 호트먼이 브루클린 파크와 챔플린 쪽에서 이제 총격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 용의자가 경찰관을 사칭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경찰관 사칭하면서 들어와서 이제 총을 쏘고 이제 도망갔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인데, 네, 여러분 일단은 이러한 소식이 나왔다라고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온 그 주 의원들이 다 민주당 쪽이에요. 미국 민주당 쪽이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미국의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이제 연방 의원들을 말합니다. 주로 이제 공화당, 민주당 이렇게 연방 의원들을 말하는데, 미국은 연방제 국가죠. 연방제 국가이기 때문에 연방 의원들뿐만 아니라 각 주마다 이제 또 상원 의원, 하원 의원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연방 정부가 있고 각 주도 이제 독립적인 입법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네소타주 같은 경우는 상원이 67명 있고요. 하원이 134명 있습니다. 이 두 기관이 모여서 주의 법률을 제정하는 거고요. 여기 존 호프먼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미네소타주의 상원 의원이고 멜리사 호트먼이 하원 의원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도의원, 광역시의회 의원 이런 거랑 비슷한데 단순히 그렇게 볼 수는 없고요. 훨씬 더 큰 권한과 입법 권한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주정부는요, 자체적으로 법률도 제정 가능하고 세금도 또 따로 걷기 때문에 국회와 거의 유사한 권한을 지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두 사람의 소속 당이요, 민주당이에요. 미국 민주당인데 더 정확히 말하면 Democratic Farmer Labor Party라고 해서 그 미네소타의 민주당 계열, 더 정확히 말하면 민주농민 노동당 뭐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당인데요. 이게 DFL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미국 민주당의 미네소타주 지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944년에 민주당과 이제 농민노동당이 합당을 해가지고 이게 만들어진 당이고, 그냥 미네소타주에서는 민주당은 DFL 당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우리나라 정의당 비슷하게 그런 느껴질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민주당 노선을 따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지금 멜리사 호트먼이라고 하는 이 DFL 당의 민주당의 하원 의원이고요. 특히 이분은요, 그 하원 의장이었어요. 하원 의장. 그리고 이 브루클린 파크 쪽에 활동을 하는 분이고, 존 호프먼이라는 사람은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 DFL 당 소속 이제 민주당의 상원 의원이고 챔플린 쪽에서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두 분이 이제 총격을 당했다라는 그런 소식인데, 이분들만 이제 총격을 당한 게 아니고 그 배우자분들 까지도 이렇게 총격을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존 호프먼이라는 그 상원 의원은요, 이 챔플렌 자택에서 어떤 사람이 이제 경찰을 사칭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존 호프먼이랑 이제 그의 아내까지 이제 총격을 입었고, 그리고 멜리사 호트먼이라는 사람은 이제 여성분인데 이 남편 마크라는 사람과 똑같은 용의자에게 이제 총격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보시면 또 이제 나온 소식인데요. 이 민주당 의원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에 대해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소식으로는 총격을 당한 미네소타 민주당 의원인 주의원 멜리사 호트먼과 주상원 의원인 존 호프먼이 둘 다 최근에 자신들의 당에 반대표를 던졌다라는 사실이 밝혀졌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특히 어떤 반대표냐라고 하면 여기에 따르면 그 최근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LA 쪽에서 불법 이민자에 대한 무료 의료 제도를 폐지하는 거에 대해 공화당이 당연히 이런 제도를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불법 이민자에 대해서 무료 의료 제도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거를 폐지를 이제 공화당이 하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이라면 보통 당연히 반대를 하는데 이 두 사람은 공화당의 의견에 좀 지지를 보냈고요. 그리고 호프먼 같은 사람은 지금 호트먼은 그 폐지를 지지했고요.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네요. 이 호프먼 상원 의원은 이 공화당에 합류를 해서 이것을 아예 통과시켰던 이제 두 사람입니다. 그 미네소타 케어라고 있어요. 그 오바마 케어 비슷하게 이 불법 이민자들을 위해서 미네소타 케어라고 해서 미네소타 주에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그 의료 지원을 해주는 그런 걸 이제 미네소타 케어라는 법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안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뭐 공화당의 생각도 저랑 똑같았나 봐요. 그래서 이 공화당이 이것을 폐지를 하자라고 이제 그것을 표를 붙였는데 의원들에게 이 두 사람이 유일하게 민주당 소속으로 이 미네소타 케어 폐지에 찬성을 보냈던 유일한 이 두 민주당 의원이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두 사람이 이렇게 했는데 결국 법안은 통과됐어요. 통과가 됐다는 게 이 미네소타 케어가 폐지되는 게 통과가 됐습니다. 하원에서 68대 65로, 그리고 상원에서 37대 30으로 통과가 됐고요. 이 미네소타 케어라는 게 이번에 막 만들어진 건 아니고 사실 92년에 창설이 됐고, 처음에는 원래 저소득층 대상으로 해서 주 정부의 건강보험 프로그램 비슷한 거였는데 2025년부터 해가지고요.
여기서 불법 체류자들도 여기 일정 조건하에 가입할 수 있게 자격이 된 거예요. 아니, 참 이상하죠? 근데 여기 2만 명이 가입한 거예요. 2만 명이. 그리고 2025년 6월 9일, 얼마 전이죠. 여기에 특별 세션이 열렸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이 자격을 종료하자라고 하는 게 이제 법안, 앞에 말씀드린 법안인데, AHF1이랑 SF8이라고 하는 이렇게 해서 2026년 1월 1일부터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 이거를 반대하는 의견이 뭐냐면 비인간적이다. <laughs> 그러니까 민주당의 의견이죠. 하여튼 그 감성 정치. 정치를 감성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 논리와 이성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뭐 아무튼 간에 이제 뭐 비인간적인 조치다라고 해서 미국 민주당은 항상 이런 식으로 반대를 하죠. 네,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간에, 여러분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 그 하원 의장이었던 멜리사 호트먼은 결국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좀 안타깝지만 사망을 했다고 하고요. 여기서 그 월츠라는 사람이, 마이클 월츠라는 사람이 이번에 이 호트먼의 실제로 이제 죽음을 이제 애도하는 그런 시간까지 가졌기 때문에 거의 오피셜하게 나온 것 같고요. 제 좋은 친구이자 동료인 하원 의원 멜리사와 그의 남편 마크가 오늘 정치적 동기에 의한 그런 총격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정치적 동기. 이것으로 보이는 총격을 받고 사망했고, 뭐 호트먼 의장은 미네소타 주민들에게 은혜와 연민과 유머와 봉사 정신으로 이렇게 했던 사람이다. 그녀는 대체할 수 없는 존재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에는 뭐 이런 식으로 일이 네, 진짜 사망까지 이제 됐습니다. 이게 6월 14일 23시 49분에 이제 CNN에서 나온 뉴스인데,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지금 반대표, 불법 이민자 관련해서 반대표 한번 던졌다고 뭐 이렇게 된 거죠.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 무섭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얼마나 이 불법 이민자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지. 사실 그 미국도 그렇고 이제 민주당이라고 제가 무조건 민주당이라고 막 그렇게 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 안에서도 이제 좀 정신이 제대로 있으시고 뭐 그런 분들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 한국에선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뭐 그건 이제 한국은 또 다른 문제인데, 이 두 의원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민주당 소속임에도 이번에 반대표 던진 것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도 무조건적인 이민 확대나 어떤 보호 정책에 있어서 굉장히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민주당 유권자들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비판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그 최근에 불법 체류자의 그 운전면허를 허용하자, 뭐 이런 법안도 여러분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어떻게 불법 체류자 운전면허를 따냐라고 생각하지만 미국은 그렇습니다. 주마다 좀 달라서 뭐 이런 걸 허용하자라는 법안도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투표권을 주자 막 이런 법안까지, 여러분 이런 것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대를 해오신 그 민주당 소속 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의 정확한 어떤 동기가 오피셜하게 딱 확인이 된 건 아닌데 이 정황을 볼 때는 누가 봐도 정치적인 동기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사건이 여러분 지금 일어난 겁니다. 네, 여러분 어제 밤에 막 이런 소식이 계속 외신에 나와서 좀 전달해 드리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지금 가장 여러 가지 소식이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소식은 바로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 쪽 소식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이 지금 이렇게 이란을 때리고 한다고 해서 그걸 이스라엘 단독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국제 정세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항상 미국이라는 존재가 뭐 어디든 간에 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무튼 간에 어제 한국 시간으로 밤에 11시 21분에 외신에서 바로 이런 브레이킹 속보가 나왔는데 이란이 미국과의 일요일에 있을 핵 협상을 취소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핵 협상 취소했다고 해서 그냥 취소했구나 뭐 그런 식으로 <laughs> 받아들이면 안 되시고요. 이후에 또 이제 한국 언론에서도 이제 바로 15일 핵 협상이 결국 취소됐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이게 15일 날 오만에 있는 중동의 오만이라는 나라의 무스카트라는 곳에서 이제 예정이 됐었던 핵 협상이에요. 원래 미국과 이란 사이에 6차 핵 협상인데 이것을 중재하는 오만의 바드르 알부사이디라고 하는, 오늘 이름들이 어렵네요. 바드르 알부사이디라고 하는 이 외무장관이 14일 밤에 바로 그 X를 통해서 밝혔는데 15일로 잡혔던 이란과 미국의 대화는 열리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외교와 대화는 여전히 평화를 지속하는 유일한 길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적었습니다. 계속 그 이란이 조금 트럼프에게 새벽에 전화도 했다고 하고 그래서 약간은 완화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많은 외신에 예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다시 한번 핵 협상을 취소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한 것도 핵 협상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60일 최후 통첩을 날렸어요. 4월 12일에 날렸습니다. 미국이 4월 12일 날 이란한테 너네 이거 받아들여라. 60일 시간 주겠다 했는데 안 받아들였습니다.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61일째 된 날이 6월 13일이었고요. 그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그런 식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협상이 안 되는 거는 또 앞으로 더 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어떤 시사점이 되는 거고요. 이게 협상되고 나서 협상이 취소되고 나서 바로 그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죠. 이 사람이 또 이제 국민들에게 연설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아주 가까운 미래, in the very near future라고 <laughs> 했어요. 아주 가까운 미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진짜 오늘 일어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아주 가까운 미래에 이스라엘 공군 전투기가 테헤란, 이란의 수도죠. 테헤란 상공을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야톨라 정권의 모든 장소와 모든 목표물을 공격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네타냐후 총리가 밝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이스라엘이요. 진짜 그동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는 그냥 한다면 합니다. 뭐 다른 말 안 해요. 그냥 빠꾸가 없고요. 그냥 때린다 하면 바로 때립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보셨잖아요. 이스라엘 지금 뭐 이란 쪽뿐만 아니라 지난 뭐 하마스와의 어떤 그런 것도 있었고 계속해서 여러분 여기는 그냥 하면 그냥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로 곧 더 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모사드가 급습을 했는데, 그러니까 모사드가 이스라엘의 정보기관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국정원이고, 미국으로 치면 CIA, FBI, FBI는 아니고 CIA 정도 되는 그런 정보기관인데, 여기가 정보력이 거의 CIA와 버금가는 정도로 엄청나게 대단합니다. 거의 세계 탑급이에요. 그래서 이 모사드가 어떤 식으로 이번에 알았는가라고 했을 때, 이번에 그냥 딱 알아서 이게 준비한 게 아니고요. 그 전에 수년 동안 치밀한 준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 정밀 무기가 이란 내에 반입이 되는 거, 그리고 요인의 어떤 동선이나 첩보까지 계속해서 축적을 했고요. 그 <laughs> 지휘관들 있잖아요. 지휘관들. 이란 지휘관들한테 이번에 좀 많이 이게 저세상으로 갔는데 어떤 식으로 그 메시지를 보냈냐면, 당신 지금 어디 있는지 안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대요. 모사드에서 이란 지휘관들한테. 여러분이 이란 지휘관인데, 문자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카톡이 아니고 문자로 국제 발신 이스라엘 당신 지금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이렇게 메시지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공포 아닙니까? 모사드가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을 했다고 하고요. 그 보도에 따르면 많은 외신들이 이제 보도를 했는데 이미 이란 국경뿐만 아니라 이란 내 심지어 수도 테헤란 인근에 최대 몇 개월 동안 드론을 숨겨놨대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그 서울 한복판에 서울에도 또 이게 우연찮게 또 테헤란로라는 곳이 있는데 다들 아시죠? 강남에 그곳에 드론이 몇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숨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그 주요 인사들 지나가면 탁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 실제로 테헤란에 드론을 몇 개월 동안 숨겨놔서 이게 하루 만에 이루어진 작전이 아니고 이 작전 개시 신호와 함께 이 드론이 가동이 돼가지고 사전에 정해진 목표물을 일제히 딱 타격을 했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이 작전에 당한 이란 측 관계자도 이 공격이 외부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그 자국 내에서, 그러니까 이란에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작전이 여러 단계로 구성이 됐는데 그 중에서도 그 요인에 대한 부분이 바로 첫 단계였고, 그러니까 그 요인은요, 이번에 제거된 요인들이 뭐 모하마드 바게리 이란군 참모총장도 있고, 호세인 살라미 이슬람 혁명수비대 IRGC 총사령관도 있고, 그리고 같은 그 IRGC의 대공방어부대 하탐 알 안비야라는 <laughs> 곳이 있어요. 아, 오늘 이름이 아무튼 여기에 그 이게 부대 이름이고요. 하탐 알 안비야가 부대 이름이고, 거기에 골람 알리 라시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네. 골람 알리 라시드. 이게 중앙사령군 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저세상으로 간 거고, 그리고 핵과학자도 있습니다. 모하마드 테헤란치, 그리고 페이레둔 아빠시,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아무튼 핵과학자도 이렇게 저세상으로 가고, 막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면 바로 그 결정권자입니다. 이란의 그 군 수뇌부의 결정권자예요. 이 사람들이 첫 번째로 제거가 된 거고요. 그리고 그 대상자들 상당수가 이렇게 회의할 때 이렇게 한 방에, 그러니까 일거의 척결식으로 이렇게 됐는데, 또 이후는 또 다른 어떤 그런 사람들은 자택 침실에서 최후를 맞이했다라고 전해졌어요. 고층 아파트 내부에서 드론이 이렇게 폭발이 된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목표 대상자의 동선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이 모사드가 이스라엘과 함께 지금 그 뭐 자택은 어딘지, 이 사람들, 결정권자들의 자택은 어딘지, 그리고 벙커나 방호시설은 어딘지 계속 몇 년 동안 지금 정보를 수집해 왔고요. 이번에 그 추가적으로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측 관계자가 그 외신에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 작전 수행하는 영상까지 <laughs> 보냈어요. 영상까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작전한다. 그러니까 끝났으니까 공개를 한 거예요. 문틈 아래로 전화로 배우자의 전화로 메시지를 다 보냈다고 합니다. 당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으며 찾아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 모사드 진짜 빡세고요. 네, 무섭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여러분 이란에서 중요한 거는 핵 협상이 취소가 됐다. 그래서 이제는 이선에 있는 지휘관들에게도 그 메시지가 전달이 됐다고 이 모사드 관계자가 <laughs> 외신에 밝혔습니다. 이번에 제거된 그 일선 지휘자들에게 그 메시지가 갔고, 당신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으면 찾아갈 수 있다. 뭐 이런 메시지가 갔는데 이번에 그 핵 협상이 취소가 되고 이선의 지휘자들까지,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사람이 또 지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선의 지휘자들까지도 그 메시지가 전달이 <laughs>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그 모사드는 항상 그 비밀리에 움직여요. 어떤 정체를 밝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극히 이례적으로 이번에 작전 수행 내용을 공개를 했고요. 동영상까지 그 작전 수행하는 모습 공개를 했어요. 그런데 공개된 동영상에 제가 저작권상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스라엘의 드론이 아무런 방해 없이 그 이란의 미사일 발사대를 향해서 돌진하는 장면 뭐 이런 게 담겼어요. 그래서 그 워싱턴 연구소의 연구원이 뭐라고 밝혔냐면 모사드가 이란을 놀이터 취급하고 있다. 여러분 굴욕적인 말이 나왔습니다. 놀이터 취급하고 있대요. 이란을. 이런 말이 나왔고요. 모사드 같은 경우는 뭐 지난 헤즈볼라 관련해서도 이 통신 수단, 무선 호출기 이런 것도 원격으로 폭파시켰어요. 원격으로 완전 대규모 피해를 입었던 적도 있고, 그리고 헤즈볼라 지도자가 이제 사살된 것도 모사드가 주도를 했었고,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 중동이 뭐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지만 문제는 그거죠. 이란이 일단은 뭐 대외적으로는 핵이 이렇게 딱 완성되지는 않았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그걸 믿습니까? 얘네 진짜 눈 돌아서 이제 쏘게 되면 이제 진짜 그거는 이제 뭐 날 수도 큰 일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일촉즉발의 상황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상황은 계속 찾아가면서 하면 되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제가 만드는 시간에는 이 미국의 군사 퍼레이드가 막 시작하지는 않아서 조금 보면서 여기 그 좌들이 계속 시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소식도 제가 뭐 별일이 없다면은 다행인데 얘네들이 별일이 없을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있다면 바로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그 우파 유튜브 알고리즘을 위해서 제가 고정 댓글 달아놓습니다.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분들 덕분에 이렇게 영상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